예, 기본반 학생. 오늘은 두 개의, 두 개의 섹션을 해야 돼요. 오케이. 어, 챕터 나인에서 두 번째, 세 번째, 즉, to 부정사하고 현재 분사가 형용사로 쓰이는 모습을 설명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명사를 꾸며주겠죠. 그럼 여러분들 머릿속에 아, to 부정사 중에 형용사적 용법이구나. 오케이. 이미 알고 있어도 관계없어요. 현재 분사, 아, 현재 분사 쓰는구나. 공부하는구나. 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먼저 생각해야 되는 게 요거예요. 관심을 가지겠죠. 어, 두 개 다 명사를 꾸며줄 수 있으면은 두 개가 똑같은 뉘앙스로 꾸며주는 거예요. 근데 꾸며주는 게 똑같다, 똑같은 방식이라면, 즉 꾸며주는 뜻이 같다면은 왜 굳이 두 가지를 써요? 아니, 틀려요, 여러분들. 현재 분사로 꾸며준다는 소리는 그 사건, 이벤트, 그 동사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상태를 말해주는 거고요. to 부정사로 꾸며주면요, 아직 일어난 게 아니고요. 일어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앞으로 일어나, 곧 일어날 거예요. 예를 들어 볼게요. 마실 우유. 지금 내가 지금 우유를 마시고 있나요? 아니에요. 마시겠다라고 하는 사실을 말함과 동시에 아직 안 마셨다라는 걸 말해요. 그래서 앞으로 마실 걸 얘기하는 거죠. 그게 큰 차이점이에요. 이해가시죠? 자, 그런데 그리고 또 하나 여러분들, to 부정사를 공부하다 보면은 이게 형용사적 용법인지 부사적 용법인지 아주 막 헷갈릴 때가 있어요. 오케이? 근데 그, 그걸 구별하는 방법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예문 보면서 설명하겠지만 백 퍼센트 형용사의 용법은 뭐냐면은 이 꾸밈, 꾸, 그러니까 꾸며주는 동사가 있잖아요. 결국은 뭐냐면은 이 to 부정사의 동사가 나오겠죠. 이 동사나 이 동사구의 목적으로 쓰일 때, 오케이? 목적으로 쓰일 때는 백 퍼센트 형용사예요. 또 이 to 부정사의 주어로 쓰일 때는 백 퍼센트 형용사예요. 이거 딱 보니 이게 무슨 말이지? 알 것 같은데도 느낌이 없네. 예, 그거는 뒤에서 예문을 가지고 설명할게요. 자, 나머지 부분들은 이런 형태상으로는 이게 부사적 용법인지 형용사적 용법인지는 판단되지 않아요. 그건 해석을 통해서만 해야 돼요. 오케이? 단지 하나 기억하세요. 외국 사람들은 이렇게 문법 가지고 하지 않죠. 걔들 머릿속에는 이거 뭐 형용사적 용법, 부사적 용법, 용법 필요 없어요. 왜냐하면 외국 사람 A라고 말하면은 상대방도 A를 알아들어요. 근데 우리는 A라고 말해야 될까? B로 말해야 될까? 이걸 생각하고 하게 되잖아요. 그건 어쩔 수 없어요. 우리가 외국에 살지 않으니까. 그건 뭐 인정하고 들어갑시다. 자, 이제 바로 보기 들어가 볼게요. 사백사십일 번 Let me have time. Let me have time. 자, Let me라는 소리는 내가 뭐뭐 하도록 해주자라는 소리는 좀 해볼게 이 말이에요. 해볼게. 다시 말해서 이거 한번 해볼게요 라는 소리예요. Let me have time. 시간을 가져볼게요. 예? 시간, let us면은 우리 시간, 자기까지 포함한 우리니까 우리 시간을 가져보자라고 말하겠지만 let me have는 자기 자기한테만 해당되니까 제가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해, 어, 해주세요 라고 하는 어떤 허가의 느낌도 가지고 있어요. 상대방한테. Let me have time. 시간 좀 가져볼게요. To think about your suggestion. 당신의 suggestion, 제안.
에 대해서 생각할 시간을 가져볼게요. 자, 보세요. 해석, 이건 해석이에요. 왜냐면은 여기 뒤에 나오는 부분의 주어, 다시 말해서 생각하는 게 시간도 아니고요. 그리고 시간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는 해석으로 하셔야 돼요. 그래서 뭐뭐에 대해 생각하기 위해서 아니면 뭐뭐에 대해 생각할 시간. 그래서 해석상으로는 당연히 이 시간을 꾸며주게 돼 있어요. 사백사십이 번 I had a lot of school and friend issues. 중요한 school and friend issues. 학교와 친구 issues 문제. 자, deal with는 다룰. 자, last month. 이 문제를 내가 언제 가졌냐면 지난달에 가졌어. 지난달에 해결해야 할. 오케이? 아까 말했죠? to는 뭐뭐 하고 있는 게 아니고요. 앞으로 해결해야 될 거야. 미래를 말해야 돼. 오케이? 이 과거 시점이라도 과거 시점에서 앞으로 할 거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얘는 백 퍼센트 그냥 딱 보자마자 형태가 형용 to부정사 형용사용법이에요. 왜냐면은 이 deal with는 몸을 다루다잖아요. 여기 목적어 어디 있어요? deal with는 목적어가 꼭 필요해요. 여기 있는 목적어 앞으로 간 거란 말이야. 그래서 deal with라고 한 to 부정사에 동사의 목적이 앞으로 간 거란 말이에요. 백 퍼센트예요. 해석 어떻게 하냐면 다룰, 나는 그 문제를 다룬다. deal with issues. 문제를 다룬다. 근데 다룰 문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다음에 사백사십삼 번 All our dreams can come true. 우리의 모든 꿈들은 이루어질 수 있어요. If 만약에 we have courage. courage는 용기예요. 그다음 pursue them. them이 뭐냐면은 여기 나오는 dream이에요. 꿈을 pursue는 쫓다, 추구하다, 추적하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아니면 할 용기. 이거는 당연히 해석상으로 해석상으로 보면은 형용사가 될 수밖에 없어요. 이런 것들은 해석을 해도 해석을 하면 명확하게 구별되는 거고요. 나중에 보시면 해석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형용사인지 부사인지 헷갈릴 때가 있어요. 그럴 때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오케이? 외국 사람들 그거 안 따진다 그랬어요. 그런 경우도 많지도 않고요. 그다음에 사백사십사 번 Impossible is a word to be found only in the dictionary of fools. 이게 멋진, 멋진 말이죠. 봐요. dictionary는 사전인데, 자, of 누구의 사전이냐면 of는 이 fools가 있으면은 fools가 가지고 있는 것들에 속해 있는 게 dictionary예요. 즉 우리말로 하게 되면, 그래서 해석하면 이 바보들의 뭐뭐의 이렇게 소유죠. 엄밀히 말하면 구성이에요. 구성. 즉 바보들의 사전에는 사전에만 에만 이 impossible이라는 거는 단어대 어떤 단어는 발견되어지는. 당연하죠. 보세요. 이 단어가 발견을 할까요? 발견되어질까요? 그래서 이 말이죠. A word is found. 하나의 단어는 발견되어집니다. 라는 거를 가지고 발견되어질 단어라고. 그래서 이건 백 퍼센트 형용사용법이에요. 왜냐면은 이 동사의, 즉 to 부정사의, 그죠? 주어였으니까. 이 동사라고 하는 to 부정사에 나오는 동사 말하는 겁니다. 그다음에 사백사십오 번 Marie Curie. 이거는 여러분들 큐리 여사 아시죠? 그죠? 그, 그 방사, 방사능 그를 발견한 여자분. Was first woman to receive the Nobel Prize. Nobel Prize, 노벨상인 거 아실 거고요. 노벨 화, 뭐, 이분은 받았으면 노벨 화학상 받았겠죠. 오케이. 자, 아, 노벨 평화상 받았구나. 아닌데? 노벨 화학상 받았나? 여러분, 선생님이, 지, 선생님은 그래도 좀 정확한 정보를 줘야 되니까 지금 딱, 딱 모르겠어요. 노벨 평화상을 받았는지, 노벨 화, 아, 노벨 화학상을 받은 것 같아요. 오케이? 노벨 평화상을 받은 거는 다이너마이트 만든 사람 누구죠? 아, 그 사람이 노벨이잖아. 그 사람이 만든 상이 Nobel Prize고, Nobel Prize 중에 여러 가지 분야가 있는데, 이 마담 큐리, 보통 메리 큐리, 큐리인데 마담 큐리라고 하는 이분은 모르겠어요. 그래서 저는 그냥 화학상 받았다 생각하는데 한번 확인해 보세요. 어쨌든 간 이 큐리라는 여사는 첫 번째 여성이었죠. 어떤 여성? 받는 여성. 보세요. 여기서는 이 receive를 하는 주어예요. 그죠? 하지만 이것도 조금 해석을 통해서 먼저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게 쉽진 않아요. 왜냐면 이게 수동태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해석하면 쉬워요. Nobel Prize를 받기 위해서 첫 번째 여자였다. 노, 어, Nobel Prize를 받을 첫 번째 여자였다. 쉽죠? 그래서 보통 뭐 the first woman, the second, 무슨 time, the way 이런 말 나오면 뒤에 to 부정사는 대부분이 형용사적 용법이 될 수밖에 없는 것들은 영어 공부 조금 하다 보면 금방 피부로 알아요. 그게 진짜 영어죠. 사백사십육 번 You have no one. 당신 아무도 안 가지고 있어. To blame. 자, 보세요. To blame은 비난하다야. 비난, 여기까지 할게요. 비난하기 위해서. 어? 비난하기 위해서 아무도 안 가지고 있어요? 아니죠. 보세요. Blame no one. Blame은 목적어가 필요해. 근데 이게 목적어가 없어. 없다는 소리는 뭐냐면은 no one이 뒤에 있던 게 앞으로 간 거야. No one구 말고 no one. 그래서 비난을 할 아무도 당신은 가지고 있지 않아요. But, but은 뭐냐면은 뭐뭘 제외하고 yourself. 당신 자신을 제외하고는 아무도 없다는 소리는 당신 자신만 비난할 수 있겠지. Because 왜냐하면 your life, 당신의 삶은 is fruit, fruit은 열매인데 다른 말로 비유적으로 말하면 결과예요. 결과. 무슨 결과냐면 of your own doing. 당신 자신의 행동. doing은 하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행동이라고 해석했어요. 사백사십칠 번 As long as you are prepared. 자, prepare는 준비를 하는 거죠. 근데 여기서는 왜 이렇게 수동형인 are prepared라 쓰냐면은 당신이 준비도 하고 되겠지만 또 다른 어떤 것들에 의해서 당신이 준비되어지는 것도 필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조심스럽게 쓴 거예요.
그래서 당신이 준비되어져 있는 상태. 다시 말해서 당신이 당신 스스로가 준비하더라도 결국은 당신이 준비되어져 있어야 되는 그 상태, 즉 준비가 되어져 있는 한 there's nothing, 아무것도 없어. 뭐가? To worry about. 얘는 백 퍼센트 형용사 용법이에요. 왜냐면은 worry about 전치사 뒤에는 목적어가 필요해요. 목적어가 뭐냐면은 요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worry about nothing, 아무것도 걱정하지 않다 해서 걱정할 아무것도 없다가 되는 거죠. 그다음에 사백사십팔 번 Money is not an aim to live for, but just a means of exchange. 자, money, 돈은 aim은 목표, 예, 목표, 목적, 오케이? 우리가 말하는 향하는 것, 향해서 나아가.